네, 오늘 말씀 제목은 징계받는 자세입니다. 징계받는 자세. 음, 지지난 주일에 우리는 히브리서 십이 장 일 절 말씀을 중심으로 하나님의 징계가 왜 필요한가, 징계가 필요한 이유에 대해서 생각해 보았습니다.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이 말씀에서 우리가 어떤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들이 있는가, 또 이러한 것을 벗어버리기가 얼마나 어려운가에 대해서 생각하였고, 또 그것이 어렵기 때문에 하나님의 징계를 통해서 그런 것들을 벗도록 하고 또 신앙의 열매를 맺게 해주신다는 이 사실을 마음에 다시금 새겼습니다. 얽매이기 쉬운 죄의 종류가 많이 있지만은 그 중에서도 교만, 이 교만의 죄를 벗기가 무척 힘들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다른 종류의 죄들은 대개 그것이 나쁜 줄 본인도 알고 주위 사람들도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교만 이 죄는 자기 확신과 자기 신념과 섞여 있기 때문에 본인 자신도 잘 인지하지 못하고 주위 사람들도 분명한 근거를 가지고 지적하기가 힘듭니다. 교만의 죄에 대해서는 그 성경의 그 이스라엘 역사를 통해서 잘 드러나 있습니다. 구약 전체를 보더라도 이스라엘 역사는 교만에 대한 하나님의 징계의 역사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열왕기 상하나 사무엘상 이 역사서들을 우리가 살펴보더라도 교만에 대한 하나님의 무수한 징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바벨탑 사건에서부터 시작해서 출애굽기 사건 어, 있던 기간, 또 사사시대, 왕정시대를 거치면서 어, 이스라엘의 교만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얼마나 많은 징계가 있었는지 모릅니다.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서 평안을 누린 날수는 그리 많지 않고 이스라엘 역사 대부분이 이러한 하나님의 징계 아래 놓여 있습니다. 하나님은 징계하실 적마다 이스라엘의 교만을 꾸짖고 지적하셨습니다.
하나님은 특히 교만의 영, 교만의 정신에 대해서 철저하게 징계하십니다. 그 사람이 어떻게 그럴듯한 말을 하고 있다고 할지라도 그 마음에 교만의 영, 교만의 정신을 하나님께서 꿰뚫어 보시고 징계하십니다. 구약과 이스라엘 역사 전체가 이 사실을 웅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얽매이기 쉬운 죄와 또 특별히 교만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징계하실 때, 이러한 징계를 우리가 받을 때 어떠한 자세를 취해야 되는가를 오늘 히브리서 저자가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경히 여기지 말라고 했습니다. 경히, 가볍게 여기지 말라고 했습니다. 진지하고 심각하게 받아들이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 경로를 통해서 여러 차례 징계하시는데도 계속 가볍게 여기고 그때그때 요령을 피우며 모면하려고만 하면은 더 강력한 징계가 떨어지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랑하시는 자마다 신실하게 징계하시고 받아들이는 자녀마다 채찍질 하신다고 했습니다. 징계하지 않고 그대로 내버려 둔다면 사생자요 참다운 자녀가 아니라고 했습니다. 가장 좋은 길은 더 강력한 징계가 떨어지기 전에 지금 주어지는 하나님의 징계를 가볍게 여기지 않고 진지하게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둘째는 낙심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낙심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꾸지람과 징계를 느낄 때, 또 실제적으로 그러한 것을 받을 때에 한편으로는 낙심해서 하나님으로부터 완전히 버림을 받은 것 같은 느낌을 가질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징계를 가볍게 여기지 않고 진지하고 심각하게 받아들여야 하지만은 너무 너무 심각하게 받아들여서 낙심하거나 자포자기해서는 안 됩니다.
그런데 인간은 한번 낙심하기 시작하면 낭떠러지에서 미끄러지듯이 걷잡을 수 없이 낙심의 수렁으로 떨어집니다. 낙심의 낙은 떨어질 낙입니다. 낙심이 심해지면 깊은 우울증에 빠지기 쉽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나님의 무서운 징계 속에서도 낙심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오늘 본문은 그 비결을 우리에게 제시하고 있습니다. 먼저 일 절 맨 앞에 나와 있는 말씀이 우리로 하여금 낙심하지 않도록 힘을 줍니다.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그러한 증인들을 생각해 보라고 권면합니다. 이 증인들은 앞장 히브리서 십일 장의 믿음장에서 언급된 믿음의 용사들입니다. 그 신앙의 선배들도 한결같이 하나님의 징계를 통해서 연단을 받아서 믿음의 용사들이 되었습니다. 그들도 낙심할 때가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징계를 잘 받음으로 귀한 신앙의 선배들이 되었습니다. 태어날 때부터 그들이 신앙의 용사가 된 것은 아닙니다. 징계를 통한 그들의 연단 과정을 우리가 생각할 때에 우리에게도 희망이 생깁니다. 그 허다한 증인들이 하나님의 징계를 낙심치 않고 잘 받음으로 귀한 신앙의 본을 보였기 때문입니다. 그 다음 예수를 생각하고 바라보아야 합니다. 예수를 생각하고 바라보아야 합니다. 이 예수는 믿음의 주, 곧 믿음의 창시자요 온전케 하시는 믿음의 완성자이십니다. 우리 안에 믿음을 주신 분도 예수님이시요, 그 믿음을 징계와 연단을 통해서 온전케 하고 완성시킬 분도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자기를 거역하는 자들을 끝까지 참으시고 부활의 소망 가운데 말할 수 없이 부끄러운 십자가까지 감당하셨습니다. 십자가 형틀에 달리는 사형수는 완전히 벌거벗깁니다. 예수님은 실오라기 하나 걸치지 않은 몸으로 온갖 수치를 십자가에서 당하셨습니다. 이보다 더한 수치와 모멸이 또 어디 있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징계를 받을 때 부끄러움과 모멸감을 느끼지 않을 수 없지만은 예수님이 당하신 수치에는 비교할 수 없습니다.
예수님은 아무 죄가 없으신데도 우리의 허물과 죄로 인해 그런 수치를 당하셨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우리의 잘못으로 하나님의 징계를 받습니다. 마땅히 받아야 할 부끄러움의 미요 모멸감입니다. 근데 예수님은 우리의 죄와 허물뿐 아니라 우리의 부끄러움과 모멸감까지 십자가에서 감당해 주셨습니다. 무엇보다 하나님의 징계를 받을 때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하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의 사랑을 더욱 확신해야 합니다. 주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고 그의 받으시는 아들마다 채찍질 하심이니라. 하나님의 징계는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다는 증거임을 굳게 믿어야 합니다. 더 나아가서 하나님께서 나를 징계하시는 목적에 초점을 맞춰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징계하시는 목적에 대해서는 다음 주일에 더욱 깊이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을 기억할 때 우리는 낙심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믿음의 창시자요 믿음의 완성자이시며 십자가의 수치를 감당하신 예수님을 생각하고 바라볼 때 우리는 낙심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어떤 징계와 시련 속에서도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치 않고 확신하면서 나를 징계하시는 하나님의 목적에 초점을 맞출 때 우리는 낙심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셋째로 하나님의 징계에 대한 자세를 어떻게 가져야 되느냐? 인내해야 합니다. 인내해야 합니다. 대개 사람들은 하나님의 징계가 있을 때 가볍게 여겨버리거나 낙심하거나 둘 중 하나의 반응을 보이고 그러한 태도를 가지게 됩니다. 어떤 경우에는 처음에는 반발까지 하며 가볍게 여기다가 나중에는 낙심하게 됩니다. 그러나 히브리서 저자는 잠언 말씀을 인용해서 하나님의 꾸지람과 징계가 있을 때 가볍게 여기거나 낙심해서는 안 된다고 권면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인내해야 합니다. 참아야 합니다. 일 절 말씀에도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달리며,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경주하며 라고 했습니다. 또한 칠 절에 너희가 참음은, 너희가 인내함은 징계를 받기 위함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징계가 있을 때 첫째로 이것을 가볍게 여겨서는 안 된다고 했습니다. 둘째로 그렇다고 해서 낙심해서도 안 된다고 했습니다. 인내로서 끝까지 감당해서 귀한 신앙의 열매를 맺도록 히브리서 저자가 권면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징계가 무섭고 어렵지만은 인내로서 감당할 때 상황이 역전되는 그러한 기적을 놀랍게 체험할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징계에 대한, 하나님의 훈련에 대한 자세를 새롭게 하는 은혜가 이 시간 있기를 축원합니다. 아멘.